나마스테. 오늘은 고관절을 풀어내시고 하체의 힘을 길러주며 가슴을 여는 동작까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실 거고 깊은 한숨 비울게요. 자, 양손을 무릎 위에 올리실 거고요. 턱끝은 당겨서 이마를 툭 바닥 향할게요. 고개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봅니다. 어깨 긴장 푸시면서 어깨가 따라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정수리로 큰 원을 천천히 돌려주고 세 번 정도만 돌릴 거예요. 세 번을 다 돌렸으면 반대쪽으로도 천천히 돌려봅니다. 또 고개를 돌리면서 내 상체의 무게중심이 너무 앞쪽으로 쏟아지지 않게 양쪽 엉덩이도 바닥에 꽉 눌러주실 거예요. 반대쪽도 세 번을 다 돌렸으면 잠깐 중앙에서 머무르고 자, 고개를 천천히 들어서 정면, 그리고 양손을 등 뒤로 가져가서 손깍지 낍니다. 깍지 낀 손을 바닥으로 먼저 쭉 뻗어내면서 앞가슴을 열고 여유가 있다면 깍지 낀 손을 조금 더 위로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턱이 너무 들리지 않게 엉덩이에 묵직함 느끼시고 아가와 함께 숨 쉬고 있음을 계속해서 느껴주세요. 좋아요. 손깍지를 톡 풀어서 양손 무릎 위에 올리고 이번엔 가슴 앞쪽에서 깍지 껴서요. 하늘 향해 기지개 펴듯이 위로 쭉 한번 펼쳐볼게요. 여기서도 골반은 묵직하고 내 옆구리, 겨드랑이, 팔뚝 길어짐 느끼면서 상체는 점점 하늘 위로 키가 커지듯이 우리 아가 또 안아주면서 호흡하고 내쉬는 숨에 손깍지 톡 풀어내며 무릎, 그리고 한숨 깊이 비웁니다.
자, 이제 왼쪽 다리를 옆으로 뻗으실 거고요. 오른 다리 뒤꿈치 회음부 앞에 또는 살짝 멀리 있을 거예요. 마시는 숨에 소자세 하듯이 상체를 멀리 뻗으시고 내쉬는 숨에 그냥 긴장감을 풀어보세요. 다시 마시면서 상체를 멀리 뻗고 왼다리 구부려지지 않을 겁니다. 내쉬며 긴장 풀어주고 마시며 우리 아가가 바닥 가까이 가듯이 엉덩이 쫑긋 내쉬며 힘 풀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요. 마시면서 쭉. 자, 여기서 여유되면 팔꿈치를 바닥으로 또는 손을 멀리 짚으셔도 좋습니다. 왼쪽 발 뒤꿈치는 옆벽을 향해서 멀리 뻗으시고 허벅지, 엉덩이 뜨지 않게 꾹 눌러내시면서 더 여유되면 손 주먹 쥐어서 탑을 쌓고 이마 그 위로 올려놓을게요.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이번에 왼쪽의 팔꿈치를 무릎 위나 또는 무릎의 앞쪽에 내려놓으면서 오른발을 크게 원을 그리며 귀 옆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자, 내쉬는 숨마다 오른손 더 멀리, 오른손이 내 왼쪽 발끝에 가까워지는 것처럼 이때 왼쪽 가슴을 살짝 천장 향해서 들어 올려보고 좋아요. 여유되면 오른손 끝으로 살짝 왼쪽에 발끝 한번 잡아볼게요. 안 잡혀도 괜찮아요. 숨 쉬고 이제 여기서는 왼쪽에 어깨가 무릎 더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오른쪽 우리 아가 있는 공간 더 넓게 펼치세요. 잘하셨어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일으키고 손 무릎 위에 올려서 깊은 한숨. 자, 뻗어있는 왼다리 접고 이번에 오른쪽 다리 한번 펼쳐봅니다. 자, 다리 뒷면이 바닥을 누르듯이 양쪽 엉덩이도 바닥. 마시면서 소자세 엉덩이 쫑긋이요. 그리고 내쉬면서 긴장 풀어주고 다시 마시면서 소자세 내쉬면서 힘 풀어주고 가볍게 움직여요. 마시고 엉덩이 쫑긋 내쉬고 긴장 풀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쭉 뻗어냈다가 여유되면 손 멀리 또는 팔꿈치, 더 여유되면 손 주먹 쥐어서 탑 쌓고 이마 손 위에, 여전히 오른쪽 다리 뒷면이 바닥을 지그시 누르듯이 오른쪽 발가락 당기셔야 돼요. 두 번째 발가락이 하늘 위쪽을 향하도록. 자, 내쉬는 숨. 어깨에 힘 안 들어갈 거고 등 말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 상체는 계속 앞쪽 대각선 방향 멀리 뻗어나가세요. 자, 한숨 더 비우고 좋아요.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팔꿈치 무릎 그리고 왼손 귀 옆으로 쭉 멀리 뻗어서 기울이고 왼쪽의 몸을 넓게 펼쳐요. 그리고 길게도 뻗으세요. 마치 내 숨이 왼쪽의 골반 안쪽까지 쉬어지듯이 더 여유되면 더 깊이 한번 발끝을 향해서 따라가 보고 계속해서 숨. 여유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깊이 가볼게요. 왼손으로 오른쪽 발끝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고 오른쪽 어깨가 무릎까지 꼼지락 꼼지락 걸어 내려가 보고 숨은 여전히 이어가세요. 힘들면 발 굳이 안 잡아도 됩니다. 자, 마시는 숨 천천히 일으키고 양손 무릎 위에 또 깊은 한숨 비워주고 좋아요. 이제 오른쪽 다리도 한번 접어보실 거고요. 두 다리 발목 X자, 양손 바닥 멀리 짚으며 기어가는 자세에 오세요. 양손은 어깨 넓이, 두 다리 골반 넓이, 마시는 숨에 엉덩이 쫑긋하면 소자세로 한번 갔다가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한번 말아주고 손바닥 밀어내셔야 돼요. 윗등 넓게. 마시면서 소자세, 우리 아가 살짝 내려놓으며 등 수축, 엉덩이 쫑긋. 내쉬면서 아가 안아주며 등 둥글게 꼬리뼈도 말아보세요. 다시 마시면서 소자세.
내쉬면서 둥글게 고양이 자세. 자, 시선 무릎 사이 바라보면서 이제 무릎을 쫙 펼쳐서 down dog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뒤꿈치 묵직해지면 손바닥 바닥을 밀어서 겨드랑이 길어지게끔요. 옆구리부터 상체, 팔, 손끝까지 길어짐 느끼고 엉덩이 계속 쫑긋. 고개를 들면서 오른쪽 다리가 손 사이로 가지고 오세요. 왼발 뒤꿈치를 세우면서 상체도 일으켜 세우고 양손을 만세합니다. 자, 꼬리뼈의 방향 앞쪽으로 내 복부 정면 바라볼 수 있게 하면서 하이 런지 숨 쉴게요. 오른쪽 다리 구십 도를 향해서 조금 더 엉덩이 낮춰보고. 좋아요. 자, 여기서 왼발 뒤꿈치 이제 바닥으로 쓱 낮추면서 양손은 권총손으로 깍지. 괜찮으면 손끝 엄지손가락 점점 뒤로 가시면서 시선 대각선 방향 천장 한번 바라보고, 자, 왼쪽 엉덩이 계속 앞으로 보내면서 골반의 정렬. 좋아요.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양손 바닥 짚습니다. 오른발 뒤로 갈게요. 뒤꿈치 꾹 down dog. 상체 길어지는 느낌, 복부 허벅지 안쪽으로 우리 아가 살짝 넣듯이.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손 사이로 가져가세요. 오른발 까치발 천천히 상체 일으키며 손 만세. 오른쪽 엉덩이 앞으로 왼 엉덩이 살짝 뒤로 보내면서 골반의 정렬. 좋아요. 왼발 바닥 꾹 누르면서 중심 잘 잡고
숨 쉬고 마치 아가 안아주듯이 배에 힘 살짝. 자, 이제 오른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서 뒷다리 계속 뻗어내셔야 돼요. 손 권총손. 가슴을 열면서 엄지손가락 살짝 뒤로 시선 천장 숨 쉬어야 돼요. 아가 안아주고 꼬리뼈 살짝 앞으로 뒷다리 더 뒤로 뻗어내면서 좋아요. 마시는 숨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손 바닥 짚을게요. 자, 왼발 뒤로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뒤꿈치 바닥 묵직하게 눌러주세요. 힘들 때일수록 숨을 더 깊게 쉬어야 돼요.
고개를 들어서 손 사이 바라보시고 오른쪽 다리 다시 손 사이로, 그리고 왼발 뒤꿈치 구십 도 돌리면서 왼손 풍차 돌리며 전사 이 번 자세로 옵니다. 양손 끝 앞뒤로 뻗고 시선은 오른손 끝 바라보면서, 자, 내 골반 위에 가슴 예쁘게 올라와 있는 거 신경 쓰면서, 자, 이제 왼손을 허벅지 뒤쪽으로 그리고 오른손 귀 옆에 붙이면서 역전사 자세로 갈 거예요. 이때 오른쪽 무릎 한 번 더 깊이 구부리시고, 자, 여기서도 똑같아요. 아가 안아주는 힘. 좋아요. 마시면서 다시 상체 일으켰다가 다시 왼손 크게 풍차 돌리며 손바닥 오른발 뒤로 갑니다. 잘하셨어요. 손바닥 밀어내면서 깊은 숨 쉬고, 이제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손 사이, 오른발 뒤꿈치 구십 도, 오른손부터 풍차 돌리며 전사 이 번, 왼쪽 무릎 구십 도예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 쭉 뻗어내며 새끼발가락까지 바닥. 자, 양손 앞뒤로 뻗고 숨 쉬고 아가 안아주는 힘. 역전사 갑니다. 오른손 허벅지 터치, 왼손 귀 옆으로 쭉 뻗어내고, 자, 시선 천장 보셔도 좋고 손끝 보셔도 좋고 오른쪽 발 보셔도 괜찮아요. 왼쪽 무릎만 안으로 말리지 않게. 자, 마시면서 다시 전사 이 번 올라왔다가 풍차 돌리면서 손바닥 아도무카스바나아사나로 돌아갑니다. 손가락 꽉 누르면서 옆구리도 길어지고, 자, 이번엔 비둘기 연습 자세 가볼 거예요. 한숨 비웠다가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내 손목 뒤로 접어서 내려놓으실 거고, 왼다리 뒤로 멀리 뻗으면서 발등도 내려놔요. 손바닥 짚으면서 상체를 세워줄 거고, 여기서도 왼쪽 엉덩이가 너무 뜨지 않게 왼쪽 골반 앞쪽을 바닥으로 낮추세요. 자, 이제 왼쪽 손과 팔꿈치를 바닥에 내리면서 오른손 뒤로 뻗어서 왼쪽 무릎을 한번 접고 발 잡습니다. 이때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한번 당겨 보실 거예요. 허벅지 앞쪽 늘어남 느끼세요. 자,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호흡하며 아프다고 숨 참지 말고 계속 내쉬는 숨 비우고, 자, 이제 천천히 손 풀어내면서 다리 내려놓고 상체도 이제 일으켜 주실 건데 두 다리의 무게중심 동등하게 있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보통 오른쪽 다리에 많이 치우쳐요.
이제 오른손은 무릎, 왼손은 발바닥 누르면서 상체 더 꼿꼿하게, 그리고 왼쪽 다리도 조금 더 바닥을 향해서 눌러주시고, 이제 오른손을 엉덩이 뒤쪽 보내면서 매트의 끝자락 한번 잡아보실 거고요. 왼손도 한번 매트 끝자락 잡아보세요. 그래서 갈 수 있는 곳까지 꼼지락 꼼지락 해서 넘어가시고, 이때 날개뼈가 뒤에서 만날 것처럼 힘을 쓰세요. 가슴을 한번 천장 향해 쭉 들어 올리면서 여유가 있으면 머리도 뒤로 한번 툭. 자, 숨 쉬고 다리 계속 바닥을 눌러야 돼요. 그래야 중심 잡을 수 있어요. 좋아요. 이제 천천히 고개 세우면서 정면 한 손 한 손 풀어내면서 다시 다리 그리고 바닥 앞쪽으로 내려오고 잘하셨습니다. 이제 왼발 끝을 세우면서 엉덩이 번쩍 다리 뒤로 보내시고요. 아도무카 스바나사나에서 깊은 한숨. 자, 반대쪽 가볼게요. 왼다리 앞으로 가지고 와서 무릎 접고 손목 뒤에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서 발등 눌러주면 에너지. 여기서부터 다리 무게 동등하게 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허리를 피면서 숨 한번 비우고 자, 오른손 팔꿈치 바닥에 짚고 이제 왼손 뒤로 보내면서 오른다리 접어서 발 잡아요. 뒤꿈치를 가능한 만큼 엉덩이 쪽 가까이로 낮추고 오른쪽에 앞벅지 아플 수도 있으니까 숨 쉬고. 자, 이때 아가 너무 내려놓으면 안 돼요. 아가 계속 안아주면서. 좋아요. 천천히 손 풀어서 발 내려놓고 상체 세우면서 한 손 무릎, 한 손 발바닥 누르며, 자, 이때 다리의 무게 동등하게 쓰고 있잖아요. 꼬리뼈의 방향을 계속 바닥으로 한번 내려보세요. 그리고 상체는 더 꼿꼿하게 세울 거고, 아가가 바닥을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정면을 볼 수 있게. 좋아요. 이제 양손 뒤로 뻗으며 매트 끝자락 잡고 날개뼈 만날 것처럼 등 쓰고 가슴 더 높게 세우고 양쪽 다리 무게감 바닥을 누르면서 가운데 있고 괜찮으면 머리까지 뒤로 툭. 좋습니다. 자, 우리 계속 꼬리뼈 앞쪽으로 보내면서 아가 들어 올리세요. 아가 꽉 안아주는 힘쓰고 다리는 바닥을 누르고 너무 목만 제끼면 안 돼요. 등 계속 쓰고 어깨 끌어내리면서.
숨. 오른쪽 발등도 바닥 꽉 누르시고 좋아요. 천천히 턱 당기면서 정면. 손 하나하나 풀면서 바닥 앞쪽으로. 잘하셨어요. 오른쪽 발끝 세우고 왼다리 뒤로 보낼 거예요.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자, 이제 무릎을 접으면서 엉덩이 한쪽으로 내려놓고 두 다리 앞으로 뻗을게요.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고, 자, 오른쪽 다리 접어서 발목을 왼쪽 무릎 위에 올릴 거예요. 팔꿈치 발목과 무릎 위에 올려서 가슴을 앞쪽으로 쭉 뻗으며 잠깐 유지. 왼쪽 발끝 당겨내시면서 발끝을 하늘 위를 향합니다. 여기서 여유되면 손 앞쪽으로 더 뻗어서 발 옆으로 상체도 숙여보시고 더 여유되면 발바닥 밑에서 깍지 끼셔도 돼요. 자, 숨 쉬면서 우리는 항상 아가와 함께 있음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한숨 더 비우고 자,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마시는 숨. 그리고 이제 오른쪽 팔꿈치를 내 오른쪽 발바닥 아치에 중앙에 끼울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 가슴 앞쪽에 합장하면서 팔꿈치로 발바닥 밀어내면서 몸 한번 왼쪽으로 살짝 비틀어요. 너무 과하지 않습니다. 가볍게 숨 쉬고 천천히 돌아올게요. 잘하셨어요. 오른다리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이번에 반대쪽 왼쪽 다리 접어서 오른다리 무릎 위에 발목, 팔꿈치 먼저 무릎과 발목 위에 올려서 지그시 누르며 가슴 상체 앞쪽으로 뻗어내시고 오른다리 벌어지지 않게끔 허벅지 안쪽 계속 힘쓰세요. 여유되면 손 풀어서 발 옆에 상체 더 깊게 숙여보고 더 괜찮으면 발바닥 깍지까지 잡아보시고 할 수 있는 만큼 또 깊은 호흡 유지하시고 마시면서 상체 올라오고 팔꿈치 발바닥에 끼워주며 손 합장, 가슴 계속 뻗어내면서 몸 오른쪽으로 비틀기. 왼 무릎도 너무 들뜨지 않게요. 한숨. 천천히 손 풀어내실 거고 다리도 앞쪽으로 쭉 뻗을게요. 자, 이번에 바타코나 아사나 갑니다. 무릎 접어서요. 발바닥 합쪽. 회음부에서 한 뼘 정도 멀리 떨어뜨리실 거고 가슴 뻗고 등 세우며 상체 멀리 내려갈게요. 여유가 되면 이마가 바닥, 코끝 바닥. 어깨 긴장 좀 풀고 엉덩이 바닥에서 너무 많이 뜨지 않게. 좋아요. 마시면서 상체 일으키실 거고요. 다리 앞으로 뻗었다가 우리 옆으로 천천히 돌아 누워서 천장 바라볼게요.
발바닥끼리 합족하시고요. 무릎 한 번 더 벌려서 supta 바타코나 우리 양손 아가 위에 올리면서 아가도 한번 느껴보고 엄마의 숨도 좀 깊게 쉬어볼게요.
자, 마시는 숨에 무릎을 모아서 발 다시 한번 세워주실 거고, 우리 두 다리를 내 몸쪽으로 들어서 양손 발날 잡고 해피베이비처럼 왔다 갔다 한번 움직였다가, 자, 두 발을 한번 붙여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 다리를 내쉬는 숨에 쭉 펴보세요. 자, 마시면서 가져왔다가 내쉬면서 오른 다리 한번 쭉 발끝이 바닥에 닿아도 좋아요. 다시 접어서 발바닥 만나고 내쉬면서 왼다리 멀리, 어깨 머리 긴장 풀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쭉 펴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무릎 접고 내쉬며 왼다리. 내가 필 수 있는 만큼 다리 쭉 펴세요. 완전히 다 펴셔도 좋고, 마시면서 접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잘하셨어요. 천천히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이제 두 손으로 안쪽 뒤꿈치를 잡고 내쉬면서 양쪽 다리를 한번 쭉 벌려보세요. V자 모양. 이때 엉덩이 많이 뜨지 않을 거예요. 엉덩이 바닥으로 향하고 등도 바닥에 붙이고 손은 조금 더 힘을 주셔서 발끝이 더 바닥과 가까워집니다. 좋아요. 자, 마시면서 다시 접어올게요. 그리고 이제 팔다리를 하늘 위로 들어서 툴툴툴툴 털어줍니다. 빨래 털듯이 탈탈탈. 그리고 잠깐 얼음. 내쉬면서 톡 바닥으로 떨어뜨릴게요. 좋아요. 우리 옆쪽으로 살짝 돌아 누워서 몸의 긴장감 좀 풀어주고, 이때 어깨가 눌려서 힘드신 분들은요, 머리 밑에 폭신한 베개 또는 블럭 받쳐 놓으셔도 좋습니다. 태아 자세로 잠깐 머물러 볼게요. 그리고 무릎 사이에도 폭신한 쿠션 올려놓으셔도 좋아요. 여기서 영상을 끄고 마무리를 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아이가 좋아하는 태교 음악을 틀어놓고 휴식을 취하셔요.
우리 일, 이 분 정도 이 자세로 조금 더 호흡 머무를게요.
자, 이제 천천히 몸을 깨우고 바닥을 밀면서 올라오실게요. 다리 편안하게 앉으셔서요. 우리 양손 아가 위에 아가를 느끼며 호흡 몇 차례 비우고 자, 이제 가슴 앞쪽에 확장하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